아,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거 구매하셨어요?
저 깔끔 비지 구매했습니다.
혹시 드셔보셨나요?
네, 지금 세 번째 구매입니다.
얼마나 맛있길래 <laughs> 어떠셨어요?
김치가 안 들어간 비지는 H마트에 없어가지고 여기 있는 거 알고서 그 다음부터는 깔끔 비지 화이팅!
How do you like this place?
Yeah, we love Korean food and love trying different places, and we really like this place.
We recommend it. Meat banchan 화이팅!
오늘 소개할 달라스 최고의 맛집, 과연 어디일까요? 달라스 지역 Carrollton시 한인타운, 한국 음식점들과 마켓이 있는 이곳은 한인뿐 아니라 현지인들에게도 핫한 지역인데요. 바로 여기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반찬 걱정 없다고요? 왜일까요? 바로바로 밑반찬이 있으니까요. 밑반찬은 다른 맛집과 뭐가 다를까요? 바로바로 이것! 1995년부터 지금까지 정육 하나로 시작해 미국 전역을 사로잡은 그 이름, 바로 밑반찬, 우신정육입니다. 좋은 고기, 착한 가격, 이 단순한 철학 하나로 한식, 일식, 아시안 레스토랑을 위한 고기와 식재료를 매일 아침 7대의 트럭으로 직접 배달합니다. 미국 전역 라이센스 보유, 타주 배송 문제없습니다. 주 2회 외곽 및 타주도 꼼꼼하게 신선하게 배송됩니다.
밑반찬은 우신정육으로 오래전에 시작을 해서 많은 달라스인들이 저희를 우신정육 좋은 고기로서 알고 계시는데, 저희가 한 근간에 반찬 가게로 고기 케이터링도 해가면서 음식 케이터링도 하면서 이렇게 retail로 손님들한테 서비스하려고 오픈했는데 40년 넘은 우리 경력의 주방장님께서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계세요. 중국식, 일식, 한식 다 아우르면서 모든 손님들에게 케이터링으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많이 애용해 주세요.
우신 정육의 최대 강점은요? 고기 등급부터 다릅니다. 초이스, 앵거스, 프라임, 와규만 고집합니다. 정육의 품격, 우신이 책임집니다. 차돌, LA갈비, 삼겹살, 꽃갈비살, 항정살까지 식당 사장님들 사이에선 우신 고기 아니면 못 써! 소문이 자자하죠. 하지만 그게 끝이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우신 정육과 함께하는 밑반찬. 밑반찬은 고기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반찬, 그야말로 미친 퀄리티로 차별화됩니다. 젓갈부터 국, 생선구이, 고기 반찬까지 한상 가득 모든 맛을 책임집니다.
저희 고기는 이미 많이 이용하고 있는 고객들이 많이 계시는데 특히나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갈비살. 갈비살을 이용해서 LA 갈비도 뽑고 소갈비찜도 뽑고 그다음에 꽃갈비살, 살코기만 포를 떠서 이렇게 바로 구워 드실 수 있는 아주 고급진 고기죠. fat을 잘 trim해서 어느 고기 요리를 해도 기름지지 않고 손님들이 그 질과 그 품질에 대해서 인정해 주셨고 저희도 너무 자랑스럽게 좋은 가격으로 제공하고 있다는 거 많이 많이 소문내고 싶습니다.
밑반찬의 점심 메뉴도 인기 만점인데요. 여러 종류의 다양한 김밥은 엄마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건강 김밥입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김치볶음밥과 푸짐한 불고기 도시락도 최고의 인기 상품입니다. 각종 전들과 너무나 맛있는 함박스테이크도 놓칠 수 없는 메뉴들이죠. 젓갈도 종류가 다양한데요. 명란, 창란, 오징어, 낙지, 가리비까지 각종 10종 이상의 젓갈이 가득한 반찬 한 접시. 아삭한 식감과 깊은 맛, 집밥의 정석을 제대로 담아냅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 흐르는 고깃국, 갈비탕, 우거지 갈비탕, 선지해장국, 알탕까지 기본이 다른 국물의 깊이, 여기서 시작된 진한 맛이 바로 밑반찬의 탕과 국입니다. 고기 반찬하면 무조건 밑반찬! 돼지갈비찜, 소갈비찜, 제육볶음, 불고기 낙지, 오삼불고기까지 어느 반찬 하나 손이 멈추지 않는 이 맛. 밑반찬의 고기 반찬은 이미 인기 만점입니다. 야채 반찬으로 가볼까요? 청포묵, 도토리묵, 아삭고추, 장조림, 간장 메추리까지 건강을 생각한 맛, 싱싱하고 아삭한 반찬들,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을 보장합니다.
아, 외국인들이 아무래도 한국 방문 시 한국에서 뭐 1, 2년 살아본 분들이 다시 이제 그 음식들이 그리워서 저희를 찾는데 식당에서 먹어본 음식들을 보통 찾으시더라고요. 그다음에 K 바베큐 해 드셔보셨던 것 중에서 뭐 삼겹살, 갈비살 구이, 고기 그렇게 찾으시고 밑반찬으로는 아주 평범한 거 많이 드세요. 뭐 두부조림, 계란말이, 오뎅, 그다음에 콩나물, 오이 무침, 뭐 김치 말할 것도 없이 그리고 국도 많이 좋아하시고요.
What did you buy today?
No, bulgogi bento box.
아, 불고기 bento box? Have you tried that one?
I have. I've tried it a few times already. There's something about this place that I very much like. You get the taste of the food is very clean.
Clean.
I thought to myself, whenever I'm around and I want to have like a good lunch, healthy sustenance per se, but also tastes very good.
The authentic curry you taste it. Can't deny that. So third time, this is about to be my fourth.
Oh, fourth time. <laughs> So do you think you can recommend to your friend?
Absolutely. I've already spoken about you guys. I don't know how many of them came around. Hope to see you how far you could take this year.
What is your favorite like food here?
My favorite is kalbi. This is the one that I always come like almost every week. And then all the meat is fresh and then it's delicious. And then this is all the combination thing, the bento foam or the side dish. That one's really good too.
So you recommend this place to people?
Oh yes. Oh yes. Well, I've been here like since they are open. This is the place that I always come over here.
이번엔 출장 케이터링 서비스를 알아볼까요? 결혼식, 돌잔치, 생일 파티, 동호인 모임까지 단순한 음식 배달이 아닙니다. 행사의 맞춤형 메뉴로 눈과 입이 즐거운 진정한 케이터링을 제공합니다. 중식도 가능하죠. 라조기, 새우 깐풍기, 짜장 짬뽕, 팔보채, 해파리 냉채, 탕수육까지. 식사뿐 아니라 상차림, 테이블 세팅까지 모든 걸 준비해드립니다. 프로답게 세심하게. 기업 점심 계약, 교회 행사도 우신정육, 직장 점심, 교인 모임의 맛을 책임지며 고객의 요구에 맞춰 최고의 메뉴를 제공합니다. 손님이 돌아가신 후에도 다음엔 또 밑반찬. 이 말이 반복되는 그 이유, 바로 최고의 맛 때문입니다. 밑반찬과 우신정육, 고기로 시작해 반찬, 케이터링, 특산물까지 모든 음식의 품격을 책임집니다. 식당의 맛, 집밥의 정성, 그 모든 걸 담은 곳. 1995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식당을 든든하게, 식탁을 풍성하게 밑반찬이 함께합니다. 달라스 최고의 맛집, 밑반찬에서 여러분 만나요.
밑반찬 K-food 화이팅!